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바로 이 녀석 SCP 뭐였더라? 087인가? 네, SCP-087을 피해서 이제 탈출하는 마인크래프트 게임 되겠습니다. 네, 이제 SCP-087의 뜻이 이제 그 뭐지, 무한의 계단이라고, 무한의 길인가? 네, 어쨌든 <laughs> 아, 네, 유화 선원들. 네, 끝없는 길 같은 뜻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뭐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되게 무섭네. 이게 resource pack 적용된 거예요. 이게 보이는 게. 자, 게임 규칙 제일 중요한 거죠. 요즘은 게임 규칙을 다 읽으려고. 블럭을 부수지 마세요. 평화로움으로 바꿔주세요. 절대 뛰지 말라고? 아, 뛰면 안 돼요? 오, 근데 SCP가 나오는데 뛰면 안 된다니. 화면은 밝게 유지해주세요. 이어폰 착용을 적극 권합니다. 점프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점프랑 달리지만 말래요. I see you. <laughs> I see you? I see you. 그랜인가? 어쨌든 뭐, 뭐지? 아, 스토리부터 우선 한번 봐봅시다. SCP-087은 모 대학교 캠퍼스에 들어간 입구가 있으면 설계도도 없고요. 아무도 이 공간을 존재하는지 몰랐습니다. SCP-087은 계속해서 내려가는 계단 형식의 내부 광경이 없어 손전등을 챙겨야 합니다. 근데 SCP는 이제 흡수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손전등으로도 네, 불빛을 잘 못한다고 하네요. 네, D 계급으로 감금되어 있고, 첫 임무는 SCP-087의 탐사인원으로 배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 SCP 거기에 탐사하러 가는 건가? 허, 긴장되는구만. 한번 가봅시다. 이게 뭐지? 게임 시작. 후후. SCP-087 제작자 리와. 오, 소리 들려요. 오, 브금 있는데 여기? 님들 들리세요? 브금? 아무리 강한 손전등도, 아, 진짜요? 너는 지하실 탐사 임무를 맡게 됐다. 끝 복도로 와라. 에? 끝 복도? 저긴가? 여기 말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끝복도. 오, 랜턴. 자, 책은 넣어놓고. 랜턴. 공사 중 진입금지. 여기로 가면 되나? 되게 조용한데? 랜턴은 잘 작동합니까? 예, 근데 좀 어둡네? 랜턴 좋은 걸로 주지. 탐사나 하세요. 아, 네. 오씨, 되게 어두운데? 아, 나 이런 거 겁 많단 말이야. 나 쫄보예요, 님들.
역시 말 그대로 무한의 계단이네. 내려가도 내려가도 끝이 없는. 그니깐 현무암이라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갑툭튀가 나온다고? 야, 안 돼. 밝기 이거 최대예요. 근데도 이렇게 어두운데? 어, 깜짝아. 특이사항 생기면 바로 말씀하세요. 아이씨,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요. 밝게 올리라고? 이게 최대일 텐데 아마. 잠깐만요. 어디 보자. 아, 내가 밝기를 최대로 안 했네. 죄송합니다. 어쩐지 너무 어둡더라. 오, 밝다. 오, 근데 그래도 좀 앞에는 잘 안 보인다. 어느 정도 많이 밝아지긴 했는데. 똑똑똑똑. 뭔가 노래를 부르면 덜 무섭지 않을까? 무슨 노래가 있을까요? 엄마가 섬그늘에. 이게 더 무서워. 예? 안 보인다고? 아니, 님들 어떻게 보여요? 진짜 안 보여요? 막 너무 못 볼 정도로 안 보여요? 그렇진 않을 텐데. 우린 어둡다고? 아, 진짜요? 뭐지? 나 이거 최대로 밝혔는데? 님들이 한번 핸드폰 밝기를 한번 높여보세요. 네. 핸드폰 밝기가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네, 핸드폰 밝기를 한번 밝혀보세요. 아, 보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보이면 되지. 이거 보이죠, 이거? 네. 저도 잘 안 보여요, 근데. 네, 저도 한 그 정도로 보여요. 두 칸 정도. 저도 진짜 안 보여가지고, 네. 이게 원래 어두운 것 같아, 게임 자체가. 네, 밝기는 최대예요. 오, 깜짝아. 왜 갑자기 멈춥니까? 뻥 못 들었어? 누가 웃고 있었어? 자세히 말하세요. 어린아이. 그래, 꼬맹이 정도의 목소리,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어. 내 귀, 소름. 침착하고 내려와 주길 바란다. 왜 갑자기 반말이야? 아, 소리 개 무서워. 소리 줄일게요, 님들. 나 진짜. 나 너무 소름. 뭐야, 이거? 어? 뭐야, 이 빨간색은 냄새가 나. 뭔 냄새인지 설명해 주삼. 아니, 그걸 어떻게 설명해? 약간, 어쨌든 역겨워. 예, 그냥 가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라고? 아, 진짜요? 헐. 소름 끼쳐, 나. 아, 저 웃음소리 언제 멈추는 거야?
어우, 야, 나 진짜 실제로 이런 데 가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이라면 실제로 이런 데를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난 돈을 준다고 해도 못 갈 것 같은데. 어이구, 뭐야. 계속 내려가야 돼? 계속 내려가세요. 아니, 끝이 없잖아. 아니, 날 구하러 와주든가. 뭔가 불안한데. 아, 이거 계속 내려가도 되는 건가? 오, 깜짝아. 야, 울음소리가 들려, 이제. 어느 쪽에서 들리나? 난 잘 모르겠는데, 100m, 200m쯤? 아, 조사가 끝나지 않았네. 더 가게. 저 나쁜 놈. 에? 하얀색 가면이라고요? 하얀색 가면이 뭐예요? 전 SCP에 대해서 잘 몰라요, 여러분들. 아, 근데 저 소리 너무 싫다. 너무 소름 돋아. 와, 실제로 이런 데 가면 진짜 정신이 막 이상해지겠다. 가면이 가까워도? 빨리 갑시다, 그럼. 무서우니깐. 달려라! 달려라! 언제까지 내려가야 하지? 계속 가세요. 아, 빡치네. 달려라. 달려라. 해적. 해적. 이 세상 끝까지 가자. 저 아이 목소리가 멀어져요. 깜짝. 계속 내려가셈. 야, 씨, 저게 뭐야? 슬렌더맨이야? 와, 나 진짜 너무 빨리 내려가도 안 되는구나. 아, 깜짝 놀랐네. 어, 뭐야? 어디서 바람 소리 들려? 어디서 들리는지 알겠나? 아래쪽인 것 같은데? 알겠네. 계속 가주게. 어, 진짜 바람 소리 들려요. 와, 이거 소리 리얼하다. 깜짝아, 진짜. 어, 뭐야, 이거? 어? 여긴 왜 이러지, 블럭이? 기분 탓인가? 어, 뭐야? 응? 아오니? 저게 뭐야? 뭐 보고 있는지 말해주게. 굉장히 창백한 얼굴이 있어. 날 쳐다보는데? 아오니 같이 생겼다, 쟤. 계속 쳐다봐! 그가 움직이나? 아니, 움직이진 않아. 민찬님 어서오세요. 그냥 쳐다보기만 하는데? 아, 돌겠네. 조금만 가까이 가게. 아이씨! 뒤질래! 오! 바로 기절했다. 어? 저 087이라고? 아, 근데 튈 수가 없었어요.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곳부터 멈추는 곳까지. 아, 세 번 더 진행되는데 이후로 이곳에 대한 것은 금지하다. 네. 아, 다크온이 보고 오셨구나. 헐. 미친. 와, 진짜 소름 돋았어. 헐. 개 무서워. 그래, 얘잖아, 얘. 이놈. 당신의 눈썰미가 좋은 사람. 아, 맞지. 내가 또 눈썰미가 좋죠. 추천 감사합니다. 와, 아, 나 얘가 너무 싫었어, 얘. 얘 표정 보세요. 나 진짜 소름이야. 이거 봐봐, 생긴 거 봐요, 님들. 나 소름 돋네. 예. 이게 command야? 와, 잘 만들었다, 근데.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게 끝이야? 뭐, 이게 후기 같은 건가? 제작자 후기. 오랜만에 막 생각나서 다른 분들이 만들어 놓은 맵 하다가 아, 오랜만에 만들어 볼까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들려다 보니 command도 생각도 안 나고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짧게 만들게 됐네요. 아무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길 바랍니다. 오, 되게 최근에 만들어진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제작해주셔서. 와, 진짜 재밌었어요. 와, 진짜 되게 SCP 표현을 잘했고, 네. 되게 command도 잘 활용하신 것 같아요. 뭐가, 여기가 맵 구경하는 건가? 오, 여긴가 봐. 내가 있었던 데가. 와, 진짜 개 높은데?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근데? 이거 무슨 에펠타워 같은 데 아닙니까? 뭐, 엔딩 멘트 칩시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 SCP-087 탈출맵이었고요. 네, 무한의 계단 재밌게 했습니다. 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안녕.